저희 지금 인천공항 가는 길입니다. 제가 삼 년 만에 이제 태국 여행을 <laughs> 다시 떠나게 됐습니다. 지금 일단 저희가 인천공항에 그 열한 시 사십오 분 비행기예요. 근데 한 세 시간 정도 미리 가 있으려고요. 지금 여행철이어서 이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미리 가 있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친구는 저랑 동갑인데 해외여행이 살면서 처음이에요. 긴장되나요?
아니요. 솔직히 무서워요.
제가 마지막 코로나 터지기 전에 갔었던 나라도 태국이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나라를 가는 거에 비해서 두려움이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아요. 이게 바퀴가 고정이 안 되나요? 저희는 인천공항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대략 한 1시간 정도 걸렸는데 되게 한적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체크인은 이미 했고 짐을 맡기러 갑니다. G, G. G면 저쪽, 저기 저기 있는 에이치에이치. 아, 이제 저희 체크인하는 곳에 와 있는데 어, 사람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봐 다시. 몇 킬로 정도 되는지. 이십오 킬로그램 넘는 것 같아?
모르겠어. 감이 안 와.
너가 아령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다, 그치? <laughs> 내가 들었을 때는 충분히 이십오 킬로그램 안 돼, 안 돼. 이십오 킬로그램 안 돼. 자, 저희는 지금 이제 보딩 패스까지 완벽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뭐 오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네요. 가방 검사 해야 된다고. 저희는 이제 바로 환전하러 갑니다. 환전은 이미 신한은행 쏘를 활용해서 이미 환전 신청해놨고 돈만 찾기만 하면 됩니다. 일단 삼십만 원만 했어요. 지금 환율상 태국에 직접 가서 원화로 바꾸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행 갈 때는 확인하세요. 그날의 환율이 어떤지. 그래야 조금이라도 손해 덜 봅니다. 일단 환전을 하는데 저기 에이티엠기 말고 사람이 있는 데로 가야 돼. 자, 이제 저희 환전소에 도착했습니다. 미리 신청해둔 삼십만 원 환전하고 나머지는 태국에 직접 가서 환전하려고 합니다. 네, 자, 칠천팔백입니다. 감사합니다. 환전 완료. <laughs> 제가 어제 여행 간다고 잠을 못 자가지고 아, 갑자기 코피가 났어요.
그것까지 보여줘.
근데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이게 티가 안 나가지고 다행입니다. 웃자고 한번 얘기해봤어요. 아, 저희가 지금 탑승 수속을 밟다가 친구가 아, 공항 짐 중에 보조 배터리를 백육십 와트까지만 가능했는데 이백이십이 와트짜리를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입밴 당했어요. 그거 다시 택배에 맡기겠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공항을 일찍 가서 다행이지 저희가 만약에 늦게 갔으면 아마 비행기 놓쳤을 겁니다. 아, 정말 다행이죠. <laughs> 공항은 일찍 일찍 다니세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 보조 배터리가 이 여행을 가기 위해서 샀다는데 십만 원 정도 한대요. 도저히 버릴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게 다 경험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laughs> 아, 드디어 저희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니, 뭔 방어 전에 다 챙겼는데 이게 안 나왔어.
아, 아까도 그 뭐 하는데 이 친구 모자가 나와가지고 아, 오늘 뭔가 일진이 좀 이상해요. 저 이제 저희 면세점에 들어왔는데 지금 면세 쇼핑할 지금 기분이 아니에요. 빨리 게이트 백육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예쁜 것들은 많네요. 셔틀 train은 여기 안에 들어와서 타는 거였어요. 아, 진짜 또 하나 배웠네. 오늘 공항에서 택배 붙이는 법, <laughs> 그리고 셔틀 train 타는 법, 어, 두 개 또 새로 배워갑니다. 덕분이에요. <laughs> 아니, 이러다가 진짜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서 지금 겁이 나네. 밥을 지금 다 아침도 못 먹고 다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진짜 공항에 저희가 세 시간 전에 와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셔틀 train 드디어 탔습니다. 자, 일단 저희 다 도착했고 어, 아침 겸 점심 이렇게 어. 일단은 먹고 태국에 가서 보시죠. 이 뒷좌석에 있으면은 한 삼, 사십 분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맨 앞 사람이랑. 드디어 태국 도착했습니다. 태국 도착하자마자 바로 열기가 느껴집니다. 그쵸? 느껴지나요?
조금 느껴져요?
아우, 빨리 공항 가자마자 빨리 옷부터 환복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행기가 약간 연착돼가지고 빠듯해요 저희. 지금 아직까지도 밥 한 끼 먹었습니다. 아까 어디였냐?
빵 쪼가리, 빵 쪼가리.
빵쪼가리. 그 빵쪼가리 먹은 게 전부예요. 와, 그냥 아주 습함과 그 열기가 바로 느껴지네요. 와, 벌써 땀나는 것 같은데?
아니,
아, 이 친구는 안에 내복까지 입었어요. 자, 저희는 지금 이제 짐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복잡해요?
옆으로 가야 되나?
아, 그냥 옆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트랜스퍼가 아니야. arriver야.
화장실도 다들.
화장실은 일단 좀 참아. 화장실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부터 해야지. 아, 또 이제 여러분들 해외 나와보시면은 많이 느끼시겠지만, 자, 저기 보이십니까? 저희 삼성 티비. <laughs> 저 삼성 티비 보면은 또 국뽕이 차오릅니다. 이렇게 해외 나가는데 삼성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해외 첫 온 소감으로서.
네, 좋네요.
그냥 좋은 게 끝인가요?
네, 네.
아, 아, 저희 이제 입국 심사까지 다 끝냈습니다. 완벽하게 돌아왔고 아직 제 친구가 안 나왔는데 또 뭔가 불안해요, 얘는. 아까 한국 공항에서도 뭔가 걸렸거든요. 아, 왜 안 나오지? 항상 불안하게 하네, 사람을. 어쨌든 이 태국 공항에서 또 baggage 찾기가 어, 꽤 오래 걸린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좀 헤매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바로 마사지 받으러 가야 되는데 마사지 예약 시간도 지금 넘어서 가지고 어, 나오네요. 생애 최초로 입국 심사를 통과한 우리 장채영 씨. 여유있게 영어 잘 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뭐라고 못던가요?
안 되네요. 뭐라는지 안 들려요.
자, 이제 짐 찾으러 가봅시다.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오는데? 곽튜브 보니까 한 시간 걸렸어.
내 거 요 주머니에
너 거 뭐였지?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었지? 아, 약간 회전초밥집에서 회전초밥 기다릴 때보다 더 기다려지는데요? <laughs> 이런 멘트 별론가요?
좋아요.
<laughs> 아, 이러면서 또 이제 여행 즐기는 거죠. 이거 맞지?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기 몸만 하네. 갑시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진짜 태국 여행 시작합니다잉. 지금 일단 이제 짐을 맡기러 가는데, 여러분들도 이 공항의 지리를 미리 알고 싶으면 유튜브에 한번 쳐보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유튜브로 한번 지리를, 공항 지리를 검색한 후에 오니까 확실히 내리자마자 바로 삭삭삭 올 수 있게 됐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일단 슈퍼리치 환전소에 가서 환전할 거고, 그리고 이 짐 맡기고 바로 레드썬 타이 마사지 예약한 거 받으러 갈 겁니다. 아, 역시 J, 엠비티아이 J. 이 슈퍼리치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환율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원화로 해서 바꾸는 게 지금 환율상에는 제일 득이라고 해요. 아, 배가 너무 고픈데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재영아, 여기 짐 하나씩 맡기라고 빨리 가서 하라고. 여기 옆에 빨리 가서. 아니, 못하겠어. 그 경험이야. 여기 짐 이거 딱 두 개야. 이백 바트야. 한번 해줘.
돈을 줘. 이백 바트.
어, 할 수 있어 너. 이백. 그래야 우리 시간 빨리 당겨줘. 한번 말해봐 재영아, 너 할 수 있어. 아니, 나 이거 환전해야지. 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환전하려고 합니다. 돈 많죠?
얼마 환전하나요?
지금 이제 이게 구십만 원, 이거는 이십만 원, 이거는 공금, 이건 삼십만 원씩 개인 돈. 일단 환전 먼저 하고 바로 옆에 지금 보시면 짐 맡기는 곳. 아, 예. 하루에 백 바트입니다. 코쿤카. 오케이. 여기가 바로 이제 그 짐 맡기는 곳. Excuse? We wanna leave our baggage here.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저희 짐 맡기고 바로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야 됩니다. 마사지 받으러 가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 이 돈은 저희가 백십만 원 환전하려고 했는데 이 돈이 헐어가지고 환전을 안 해준대요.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컨디션 괜찮은데 막 낙서돼 있거나 조금 상태 안 좋으면 바로 환전 안 해준다고 하네요. 이런 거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다 상공. 자, 저희 마사지 할 차. 사디카.
얼른 타세요.
아, 죄송해요, 늦어서. 저희 짐을 맡기느라
음.
아, 드디어 탔다.
뛰어왔어요?
네.
네, 뛰어왔어요. 많이 기다리셨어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오늘 이상한 날이에요.
그쵸?
하면 세게 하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그다음에 너무 세면 살살 말씀을 해주세요.
사, 살살이 바우바우인가요?
네, 바우바우 살살 강하게 세게.
바우바우. 강하게는 낙낙. 맞죠?
맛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자동문이.
자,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예약한 레드썬 마사지.
어... 일단 한 이만 사천 원이에요, 한 사람당. 이만 사천 원에 두 시간 코스. 괜찮죠? 예, 마사지 받고 나서 저희 마시라고 준 겁니다. 서비스가 좋아요.
가.
레드썬 타이 마사지를 다 받고 나서 저희가 후기 영상을 남겼는데 그 영상이 다 날라가 버린 것 같아요. 일단 레드썬 타이 마사지는 저희가 한국에서 이미 레드썬 마사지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예약을 했고요. 공항에서 저희를 픽업해 주셔서 그 마사지를 받고 다시 공항에 내려주십니다. 그 부분이 되게 편했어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서 되게 저렴했습니다. 원래 이만 사천 원이면 공항에서는 한 시간인데 여기서는 두 시간이었습니다.
어, 여기 시원하네.
아, 어.
어, 썰렁해.
확실히 근데 여기 안에서 받는 것보다 거기가 훨씬 싼 것 같아요.
음.
가격도 그렇고. 사람 많다. 그러니까. 아니, 사람이 진짜 엄청 많은데요? 확실히 태국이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성수기라는데 맞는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엄청 많아요. 많죠? 저희는 일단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야, 여기 아니야. 저희는 이렇게 막 레스토랑 많이 있는데 그냥 로컬, 로컬 음식 먹으러 갈래요. 로컬 음식. 푸드코트로 가서 가성비 있는 음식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아, 여기에서 먼저 주문하기에 앞서서 이게 푸드 포인트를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야? 이거만큼 가격을 해준 거네?
어, 이게 삼백 바트. 봐봐. 우리는 이 카드에 이제 삼백 바트에 넣은 거예요. 그래서 삼백 바트어치 먹으면 돼요. 저희는 일단 이 번 족발덮밥이랑 저는 삼 번, 이 번, 삼 번 먹을 겁니다. 저희는 또 이번에는 팟타이 먹기로 했어요. 팟타이. 팟타이와 슈림프, 새우. 맛있겠죠? 이제 음료를 시키는 곳입니다. 제로 콜라랑 물까지 다 시켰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는 지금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자, 만족하나요?
네.
자, 저희의 첫 식사입니다. 어, 진짜 이제 먹네. 어, 배 너무 고팠어요.
맛이 없었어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게 그 태국 아메리카노인데, 아, 제가 한번 맛 먼저 봐볼게요. 음, 음, 어, 제 입맛에 맞아요. 한국 아메리카노랑 비슷합니다. 주인공 이렇게 오네요. 아, 같은 여행을 이렇게 따로 따라오는 건 처음이에요.
아, 너무 좋은데?
안 더워? 아, 시험 보고 와서 지금 텐션이 더 좋아요, 지금 확실히.
어, 시험 잘 봤으면 텐션이 더 좋았을 텐데.
아, 웰컴 커피, 웰컴 커피, 웰컴 커피.
어? 오면서 뭐인 줄 알아?
뭐?
태국어 공부했어.
태국 공부?
이짜이 티다이 콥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 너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마짜까올리 한국에서 왔습니다. 니푸언 콩폼카 이것은 내 친구입니다.
아, 공부했답니다.
콘니 크루카 얘는 선생님이에요.
<laughs> 아, 든든합니다.
낀카오 레우르양 식사는 하셨어요?
거의 태국.
야, 딱 식당을 가서 커비아 싱쌈 쿠엇 식맥주 세 병 주세요.
음. 어, 오늘 보여주는 거야?
어?
아니 내가 재영이한테 계속 뭐 주문하라고 해도 절대 안 해.
넝카.
<laughs>
이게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넝카, 넝카. 빨리 가자.
야, 너 근데 옷 안 갈아입어도 돼?
아, 가자 그냥 빨리 가자. 옷 갈아입을 시간이 있어.
블루망고 찾아, 블루망고. 아, 여기다 삼인식! 아, 이게 제가 오타를 해가지고 이게 삼인식으로 해요, 삼인식. 아, 이게 This is my name.
아, 내가 오늘 아침 한 끼밖에 못 먹어서 히우 히우카오 히우카오 배고파.
지금 텐션이 아주 좋아요.
히우카오.
저희는 이제 파타야 그 차량 찾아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콘니푼 콩폰카.
한 두 시간 정도 가야 돼요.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얘는 내 친구예요.
이제 지금 인솔을, 인솔 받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후덥지근하네, 후덥지근해. 아, 우리나라 한겨울에 이렇게 더운 여름 국가 오니까 너무 좋네요. 후덥지근한가요?
디자이 티다이 팝콘.
<laughs> 후덥지근해요?
네.
<laughs>
먼 길 가긴 해. 맞지? 타면은.
두 시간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와, 나 여섯 시간 앉아 있었는데 두 시간 더 앉아 있어야 돼.
두 시간.
어. 와, 마사지 오늘 받고 싶다.
와, 오늘 파타야 여덟 시간 코스.
와. 티다오 티다오.
뭐라는 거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거 잘한다.
이게 계속 써야 들어.
맞아, 맞아.
계속 써야 들어. 맞죠?
뭐라고 했어 방금?
디다오 티다오 팝콘.
너무 어렵다. 저희가 파타야까지 갈 차고요. 지금 짐 싣고 있습니다. 아, 이게 도로 한복판에서 이렇게 짐 싣는 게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이거 이
성준아 이거.
가운데로 가. 거다울.
어어.
거다울.
아, 반대구나. <laughs> 쏘리, 쏘리. 아, 운전석이랑. 아, 네. 아, 운전석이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가 저희가 첫 번째로 묵을 숙소입니다. 지금 태국 시간으로는 열한 시고 한국 시간으로는 거의 새벽 한 시 십일 분이에요. 아, 너무 피곤해요. 친구 한 명 기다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체크인하게 됐습니다. 다 됐어?
어, 너 거 여권.
에어컨 필요해?
어.
이 숙소가 이제 오만 사천 원 정도 되는데요. 뭐 오만 사천 원 치고 나쁘지 않네요. 확실히 휴식 공간도 있고.
사디까 디짜이 디짜이 티다오 너 거 여권.
야. 응.
민식이 이거 촬영하느라 정신 팔려가지고.
어. 아, 근데 너네가 안 도와줘. 어, 나 안 차, 촬영 안 한다?
민식아, 이거 체크인 내가 하고 있잖아.
어? 네. 촬영 안 한다?
재영아.
아, 이거 다 챙겨왔잖아.
아, 이거 층도 아무도 안 눌렀어.
네네. 이게 지금 역할 분담이 확실히 안 돼 있어가지고 팀워크가 안 맞습니다, 확실히.
자, 나는 정보를 맡을 테니까 너는 영상 촬영.
난 뭐 해야 돼?
넌 뭐 할래?
난 뭐 해야 돼? 들러리.
아니, 여행 처음 온 거 핑계로 지금 계속 아니 들러리 쓰려고 하지 말고.
들러리.
오만 원짜리 방.
드디어 와, 개 좋은데?
부부부부부. 어? 이 정도면 오만 원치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야, 개 좋은데?
오, 확실히 싸네요.
오, 좋은데? 여기 근데 원래 신발 신고 들어오는 거야?
듀는? 어, 완전 별로입니다.
두두두두. 아, 근데 가성비론 좋네.
그냥 오만 원 내고 지내기 좋네요.
저희는 워킹스트릿이 어떤지 궁금해가지고 체크인을 하자마자 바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빠졌어.
야, 이 냄새 별로다. 동네 냄새. 뭔 느낌인지는 알 것 같지?
이게 필리핀 냄새야.
동남아 가면 다이 냄새나.
어, 과일 냄새나.
아, 진짜?
어, 저긴 뭘까요? 야외 운동시설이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역시 무에타이가 전통 격투기인 나라답습니다.
무에타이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것 같아요.
나도 왕년에 복싱 좀 했잖아, 민수가.
와, <laughs> 여기 헬스장 뭐야? 와, 아, 이런 거 보면 헬창대 바로 좀 휘둥그레지죠.
와.
이야, <laughs> 와, 아, 가서 한번 땡기고 싶은데?
턱걸이만 보이네.
와.
아, 여기서 헬스하면 너무 기분 좋겠다.
지금 어떻게 이따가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해?
<laughs> 야, 여기 쉐이크도 파네. 쉐이크까지 만들 수 있겠습니다. 아, 야외 헬스장 우리나라에 한번 도입해야 돼.
맥주도 있네.
아, 나 감탄스럽네.
아, 태국이 확실히 대마가 합법화되니까 이렇게 대놓고 대마하면 안 되는 분들은 이런 간판 조심하세요.
아, 짠!